아, 왜 자꾸 저기 가는 거야? 이게 되게 웃기다. 여기도 낑겨 있어, 이제. 방석을 쓰라고. <laughs> 아, 진짜. 웃긴 강아지입니다. <laughs> 아니, 강아지 도대체 왜 <laughs> 요즘 바람이 시원해서 창문을 계속 열어놓는데 그래서 그런지 얘가 창문과 가까운 쪽에 자꾸 붙어 있더라고요. 아, 정말 귀엽구만. 아, 귀여워. 어떡해. 나 가야 돼. 수업에 갈 때는 누구도 말 시키지 말아라 하고 모자를 눌러쓰고 갑니다. 꿀떡이도 맛있는 거 주고 갈게. 나 간다. 꿀떡이 보고 안녕해. 안녕. 꿀떡 이리 와봐. 꿀떡 안녕. 그건 내 건데? 이건 내 거라고. 꿀떡 이리 와, 안녕. 여기 보고 안녕해. 그건 내 거라고. <laughs> 피카츄 닮았어. 기다려. 그렇지. 잘 있어. <laughs> 코 잤어. 엄마 너무 힘들어. 우리 아까 어떡해. 산책할 시간이야. 근데 엄마 밥 먹고 가야겠어. 그래서 엄마 밥이랑 이거 같이 먹으려고 이거 진짜 오랜만에 샀다. 어이, 어이, 아이, 아이, <laughs> 잠깐만. <laughs> 이러고 했는데 또 안 찍을 수가 없어서 와, 진짜 너무 지쳤는데 얘가 어잉? 어디가? 가네요. 응? 어떤 멍멍이가 왔다 갔어? 원래 꼴뚜기는 여기 자연풀에다 쉬하는데 누가 거기다 쉬했나? <laughs> 너무 빨라. 냄새에 꽂힌 꿀떡이에요. 그냥 마음껏 냄새라도 맡게 <laughs> 해줘야겠어요. 무슨 일일까 오늘? 꾸이. 아무래도 꿀떡이 친구가 왔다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쵸? 어머머. 아, 귀여워. 털이 엉망이네. 미용을 어떡하냐 너. 어구 킁킁킁. 아잉. 꿀떡 엄마가 뽀뽀하자. 아이, 바람 분다. 꿀떡이가 아까 여기다가 우왕 뚜뚜뚜. 해봐, 봐라. <laughs> 여기 하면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응? <laughs> 옳지. 조심해. 아, 너무 예쁘다. 대왕 토끼 같아. 오늘은 비가 오전 내내 내려서 냄새를 많이 맡는 강아지입니다. 엄마 좋아? 엄마도 꿀떡이 좋아해. 여기 또 안방이야? 어? 이렇게 지금 뽀송뽀송 다 말렸습니다. 아이 잘했어. 어우 귀여워. 일로 와봐. 한 발만 더. 거기 멈춰. 아이, 아이 잘했어. 이뻐졌네 뽀송뽀송. <laughs> 귀여워라. 아 귀여워. 목욕 다 한 꿀떡이는 여기 들어가 있어요. 지금 창문이 이렇게 열려 있거든요. <laughs> 귀여워라. 저는 집을 치워야 돼요. 여기저기 지금 털이 어마어마해요. 너 되게 여유 있어 보인다. 이제 쉬어? 지금 새 이불을 빨아서 이렇게 해놨고, 얘는 세탁이 완료됐고, 매트리스 패드는 지금 돌아가고 <laughs> 귀여워. 돌아가고 있어요, 세탁기에. 이거 패드는 그냥 건조기 돌려서, 그리고 이쪽에는 또 빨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꿀떡이 방석도 빨고, 꿀떡이 쿠션들은 이렇게 돼서 얘 지금 뭔가 <laughs> 거북목 강아지네? 이상해졌어요. 응? <laughs> 이 꿀떡 고개가 왜 그래? <laughs> 귀여워. 조용하길래 봤더니 여기 이러고 있어요. 무슨 밤송이 같고 너무 예쁘네. 다행히 아이, 눈. 꿀떡이가 이 이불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 촉감이 좋은가 봐요. 하루에 숨 쉬는 것보다 귀엽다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얘 때문에. <laughs> 자연광에 찍어보고 있습니다. 퐁실퐁실한 느낌의 침구예요. 저는 이 알러지케어 침구보다 사실 부드러운 면 감촉을 <laughs> 더 좋아하는데 꿀떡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요 털쟁이랑 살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뭔가 인테리어를 사실 꿀떡이가 없었으면 여기도 뭔가 테이블 넣고 이랬을 텐데 얘가 없으면 안 되니까. <laughs> 그치? 뭔가 강아지가 다닐 수 있는 공간 남기면서 이렇게 다 벽에 붙여놓고 얘 지금 아직도 빨래가 하나 돌아가고 <laughs> 있어서 뭔가 겨울에 여기 러그도 깔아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온라인 집들이로 한번 기록을 해볼까 해요. 그리고 그전에는 이쪽 매트 이쪽에 이불을 내려오게 놨었는데 얘가 약간 퐁실퐁실 두께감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꿀떡이가 항상 이 방향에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놨어요. 알아듣고 있어? 응, 귀여워. 아니 근데 <laughs> 또 지금 시간이 좀 지났어요. 이거 자꾸 보니까 광택이 은은한 것 같고 또 괜찮은 것 같고 너는 왜 꼬리로 뭐 응답했어? <laughs> 아무튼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이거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3만 할인 쿠폰이랑 그런 거에서 3만 원대 구매했어요. 이 베개 커버랑 다른 아이고 <laughs> 꿀떡이 왔어. 오잉? 신문지가 엄청 많다. <laughs> 요거 하나 샀는데. 그랬다가 이렇게 덩그러니 예전부터 사려고 찜해놨는데 우드 버터나이프가 사실 제가 가까이서 찍을 수 없을 정도로 이 끝쪽이 다 너무 상해가지고 오늘은 크림치즈보다 <laughs> 견과류가 많아서 크림치즈 사야 돼요. 여기에 꿀떡이 그림자가 너무 야무져서. <laughs> 근데 10월에 저의 첫 지출은 꿀떡이 사료였습니다. 소분할 체력이 소진되어 잠시 현관에. <laughs> 꿀떡이 일어나서 여기 들어가. 옳지. 이제 문, 옳지. 잘했어. 너 오늘 <laughs> 목욕하는 날이야. 어쩔 수 없어. 아잉? 거기 또 <laughs> 목욕시키려다가 여러분 이거 괜찮습니다. 다이소에서 파는 접이식 빨래판 세숫대야인데 이거 꿀떡이 세수하거나 할 때 쓰기 좋아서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접어서 보관하고 갑자기 속에 <laughs> 너 밖에서 할 거야? 여기 밖에 물 다 튀기는데? 이리 와봐. 꿀떡 이리 와. 꿀떡 이제 이리 올까? 꿀떡 이리 와. 일로 와. 너 여기 밖에서 할 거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럼 밖에서 해. 아니, 엄마 어차피 꿀떡아, 엄마 어차피 욕실 청소할 거야. 꿀떡이 물 안 좋아하는데, 그치? 근데 어떻게 해야지. 아니, 지금 못 안아. 아이, 착해. 아니야, 지금 못 안아. <laughs> 옳지. 아우, 몸이 너무 예뻐요. 아유, 털이 잘 안 젖어요. 그래도 계속 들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엄마 발로 가볼게. 어쩔 수 없어. 옳지. <laughs> 엄마 오늘 목욕한다고 엄마 어제부터 말했는데? 응? 아우, 이리 와봐. 양. 이리 와, 꿀떡. 옳지. 아우, 목욕 너무 싫어, 그치? 엄마도 싫어. 꿀떡아.
아, 꿀떡 이리 와. 빨리. 반대쪽? 옳지, 여기 반대쪽 발. <laughs> 아이, 착해. 잠깐 꺼야겠다. 기다려. 원래 샤워부스 안에서 씻기다가 다음엔 그냥 안에서 씻겨야겠어요. <laughs> 세탁기가 진짜. 그래. 아유, 저기요. 너는 어디서나 굴러다니는구나. 잠깐 불 조금. 잠깐만 기다려. 옳지, 숨 좀 고르고 하자. 옳지. 꿀떡이 진정하고 있어. 어이, 착해. 옳지. 아유, 힘들어. 아이, 다 했다. <laughs> 털어, 털어. 어구, 어구. 야, 털을 다 밟고 갔어? 옳지? 알았지, 얌얌 먹자. 아이, 귀여워. 예쁜 꽃. 왜 이렇게 몽해 강아지야? 밤 산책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아, 이뻐. 엄마 양치하고 옷 갈아입고 가자. 알았지? 아, 그래. 아, 귀여워. 좀 덜 도박한 곰. 아우. 꿀떡이 따란. <laughs> 꿀떡이 여기서 물 한 잔 마셨는데 엄청 화려한 타일에 어잉 갔다. 강아지 풀과 강아지. 옳지? 괜찮아. 저기 사람도 괜찮고. 졸려. 유령 같은 꿀떡이.
됐다. 아이, 아우, 아우, 아우. 아야야야. 아이, 뭐 헥헥거려. 에어컨 빵빵한데. <laughs> 엄마 금방 잠깐 나갔다 왔잖아. 아이, 엄마 이거 사왔어. 이거 계속 1+1이다. 꿀떡이 산책하고 잠깐 욕실에서 기다려 하고 알아서 또 들어가요. 아직 발 안 닦았다고. <laughs> 잠깐 편의점 갔다 왔어요. 더 늦을까봐. 덩그러니. 얘도 덩그러니. 꿀떡이 잘 기다렸지. 얘는 욕실 기다리라 그러고 나갔다 와도 여기 욕실에 가만히 기다립니다. <laughs> 쟤 지금 저기 처음 구경해요. 원래 열어놔도 어머머, 어머, 머리가 들어왔어. 아이, 귀여워. <laughs> 애기야. 오잉? 귀여워. 저기요. 아, 못 들은 척하는 거 봐. 고꿀떡. 꿀떡씨. 꿀떡씨. <laughs> 진짜. 밥 안 먹고 여기 이렇게 안겨있는 강아지 이거 뭐야 이거? 응? 되게 웃기다. 응, 비가 계속 와서 승질이 났지? 엄마가 미안해. 아이고 우리 애기. 근데 응아하려면은 좀 걸어야 되니까. 아이, 아이 속상해. 옷 입기 싫은데. 귀여워. 근데 비가 많이 오는 것 같거든? 응? 응아하려면 좀 젖을 것 같거든? 아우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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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아우고, 어머 왜 이렇게 귀여워. 엄마 우산. <laughs> 지금 잠깐 비가 그치고 응가 자리를 아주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성공! 옳지. 뒤쪽을 돌아보자. 뒷발 먼저 빼야 되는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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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이 똑쟁이. 돌아 돌아 돌아. 옳지. 이쪽 발. 옳지.
귀여워. 아이, 왕발이 걸렸어요. 옳지. <laughs> 지가 한대. 옳지, 얼굴 뺄게요. 얼굴 슈. 귀여워. 아이, 잘했네. 아이, 잘했네. 우리 꿀떡이 아이 잘했어. 잠깐만 있어. <laughs> 양양양양양. 잘했어요. 복실 강아지 이거 어떡하면 좋아. 벌써 저녁 8시 반이라 얼른 먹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건 그냥 계란 간장 볶음밥에 떡갈비. 강아지 <laughs> 산책 갔다가 편집을 해야 해요. <laughs> 이거 뭐야? 곰이야 뭐야 이거? <laughs> 아이고. 어이 <laughs> 귀여워. 으아. 여기가 궁금해. 아이고 이뻐라. 얘 발, 얘 꿀떡아 잠깐만. 얘 발 좀. 와, 너 이거는 아이 잘했어. 그래. 아이 재밌는 진도 동생을 사귀었지? 나는 지금 몇 시야? 꿀떡 여기 봐봐. 이게 뭐야? 너 언제 목욕? 세상에 할 일이 너무 많은 밤인데 얘를 어쩌면 좋나요? 여기도 여기도. <laughs> 어떡하긴 뭘 어떡해, 그치? <laughs> 귀여워. <laughs> 고끌떡 고끌떡.